저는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성공적으로 할 수 있었던 계기는, 그 이유는 제가 갖고 있는 그 탤런트, 그러니까 그런 skill set 플러스 타이밍을 합쳐서 opportunity, 그러니까 기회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저의 그 능력도 있긴 하지만 타이밍도 같이 도와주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제일 중요한 부분은 저는 집을 살 때 투자로 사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집을 살 때 편안한 부분도 있지만 이 집을 나중에 팔아가지고 내가 돈을 얼마만큼 벌 수 있는지, 그리고 내가 이거를 해서 다른 투자 그 기회를 만들 수 있는지, 그거를 제일 중요하게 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루어지게 하려고 하면은 이제 제일 싸게 사야 되겠죠? <laughs> 근데 물론 무조건 이 property가 싸다고 해서 사는 건 아니고 장소가 제일 중요하고 location, 그리고 거기에서 그 주변에 있는 뭐 price per square feet이 얼마고 그 average보다 더 낮게 살 수 있는지, 그리고 나중에 거기에서 미래를 봤었을 때 얼마만큼 올라갈 수 있는지, 그런 것을 여러 가지 보는 것 같아요. 그게 Miss Asian America and Global Pageant 인데요. 그게 미국에서 제일 오래, 처음 시작하고 제일 오래 갖고 있는 pageant예요. 그래서 네, 거기에서 Miss Asian Global 타이틀을 땄고요. 거기서 이제 네, 퀸이 됐습니다. <laughs> 아, 2012년도에. 물론 나이가 좀 젊을수록 이 집에서 평생 살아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별로 안 가져요. <laughs> 그러다 보니 자기가 좀 편하고 잠깐 동안 자기가 afford 할 수 있는 집, 그러니까 대부분 뭐 예를 들자면은 콘도, 그러니까 콘도 쪽으로 좀 많이 보게 되고 거기서 대부분 한 5년 있으면 이사를 가게 돼요. 이제 뭐 결혼을 하거나 아니면 가족을 꾸미거나 아니면은 좀 큰 space를 원하거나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뭐 30대에서 40대 정도 가게 되면은 이제 주택, 그러니까 집, <laughs> single family house 그렇게 보게 되고 그럼 거기에서 이제 좀 retire, 은퇴할 때쯤 되면은 거기서도 조금 더 작은 집을 원하게 되고 좀 그런 트렌드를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성공적으로 할 수 있었던 계기는, 그 이유는, 사실 제 입으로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말을 하자면은 제가 갖고 있는 그 탤런트, 그러니까 그런 skill set 플러스 타이밍을 합쳐서 opportunity, 그러니까 기회가 생긴 것 같아요. 사실 엄청 노력을 해도 기회, 그 타이밍이 안 되면은 <laughs> 이 성공을 못하고 좀 사실 두 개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저의 그 능력도 있긴 하지만 타이밍도 같이 도와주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제 물론 되게 어려운 시기였죠. 모든 분들에게. 하지만 저는 그 타이밍을 어떻게 기회를 삼았냐면 사실 팬데믹을 겪어본 사람이 한 명도 없잖아요. 부동산을 20년, 30년을 했던, 저처럼 막 시작을 했던, 팬데믹을 겪어본 사람이 없어서 저는 그거를 오히려 아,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이 새롭게 시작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Near future, so like one year 꿈, 그리고 5 year 꿈 있고 10년까지는 아직 생각은 안 해봤는데요. <laughs> One year하고 5 year 꿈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one year 안에는 제가 이제 팀 founder이고 팀 리더이잖아요. 그래서 팀에 관한 그 시스템을 좀 만들고 싶어요. 저만의 그 팀이 잘 운영할 수 있는 그런 거. 그거는 이제 리더십이 필요하고 좀 따를 수 있는 그런 그 잡아 당기는 게 <laughs> 있어야 되잖아요. 약간 저는 약간 pull 같은 like glue that brings everyone together. I think I'm kind of that role and that, the leader. 그래서 그게 첫 번째 목표이고요. 5년의 목표는 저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투자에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부동산을 생각했었을 때 이제 집을 사고 팔고 할 수 있는데 그거에서 조금 더 키우자면은, 시야를 키우자면은 좀 development, 그러니까 집을 오래된 걸 사가지고 바꿔서 새 걸로 만들어서 파는 거, 이제 flipping house 이런 것도 해보고 싶고 지금도 조금씩 하고 있지만 그래도 조금 더 본격적으로 하고 싶고 investor들을 이제 뭐 pool of funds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투자하는 거 그런 것도 조금 더 키우고 싶고요. 그래서 5년 안에 꿈은 목표? 예.
투자 쪽으로 가는 거가 목표입니다. 그것도 <laughs> 제가 생각하는 하나 중에 꿈이에요. 그게 5년이 될지 10년이 될지 아직 모르겠는데 그거는 사실 하고 싶으면 바로 할 수는 있어요. 왜냐면 제가 올해 brokers license를 따거든요. 그래서 제가 broker license를 따면 제가 스스로 brokerage를 만들 수는 있는데 사실 타이밍을 봤었을 때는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지금으로서 컴패스가 저한테 브랜드를 키울 수 있는 거는 이게 제일 맞다고 생각을 하고 5년 뒤에 제가 나가서 따로 하는 거가 타이밍이 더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부동산 회사가 엄청 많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스스로 살아남고 뭐 하려면은 그만큼 좀 시간이 지나야 되고 좀 사실상 좀, 예, 지금 많이 해왔지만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팀을 만들고 싶었던 이유는 제가 이 볼륨이 좀 많다 보니까 팀이 있어야지만 제가 성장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 혼자만 해가지고 하기에는 좀 너무 버겁고 <laughs> 그리고 제가 팀이 생길수록 좀 인원이 있을수록 제가 좀 일을 좀 맡기고 제가 리스팅을 더 가져올 수 있고 좀 키울 수 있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서 팀을 만들었어요. 좌우명이 있죠. 영어로 얘기할게요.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게 everything happens for a reason. Not that everything is predetermined. 근데 저는 생각하기에는 아까도 살짝 얘기했는데 경험이라는 게 좋던 나쁘던 그런 거 상관없이 인생은 그냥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 나는 오늘 너무 기분 안 좋아 이렇게 하면은 그냥 기분 안 좋은 거고 난 기분이 너무 좋아 라면 뭐 기분 좋은 거고. 그래서 이게 다 마인드셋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본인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따라서 인생이 <laughs> 삶이 좋아 보일 수 있고 나빠 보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surrounding은 그냥 저절로 흘러가는 건데 우리는 거기에다 감정을 집어넣어서 좋고 나쁘고의 판단을 하는 건데 그래서 그냥 everything happens for a reason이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정말 그 챌린지가 있으면은 그거를 어떻게 극복을 해가지고 내가 아, 이런 것도 배웠네, 아, 이런 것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그런 기회를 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everything happens for a reason, so everything will work out.